비데가 일반화되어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사용 방법에 대하여 자세히 알고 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블루밍 비데의 사용 꿀팁에 대하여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착좌 센서 기능 알아보기. 대부분의 비데는 사람이 앉아야 작동을 할 수 있게 착좌 센서를 내장하고 있습니다. 인체를 감지하지 못하면 세정이나 비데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일반 가전제품에 없는 생소한 기능이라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비데 작동이 안 된다고 클레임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계시기도 합니다. 착좌 센서는 변좌의 우측 중간 부분에 내장이 되어 있는데 피부가 접촉이 되어야 감지를 하는 센서이며 제품의 오작동 방지나 절전 기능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데 사용이 된답니다. 온도 조절, 절전 기능들은 센서가 작동하지 않아도 조작이 가능한데 세정, 비데 기능은 인체를 감지해야 작동이 된다는 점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무브 기능 알아보기. 좀 더 넓은 부위를 세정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기능인데 노즐이 앞뒤로 반복적으로 움직이면서 세정을 하기 때문에 넓은 부위 세정이 가능합니다. 작동 방법은 세정이나 비데 사용 중에 사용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무브 기능이 작동합니다. 반복해서 누르면 기능이 해제가 됩니다. 절전 기능 알아보기. 대부분의 비데는 절전 기능이 있답니다. 절전 방법이 각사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으나 블루밍 비데는 일본 특허 등록된 효율적인 슈퍼 절전 방식이 있어 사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슈퍼 절전. 화장실 전등이 켜지면 온수나 변좌 히터 전원을 on하고 반대로 꺼지면 off하기 때문에 절전 효과에 탁월한 기능이지만 처음 사용 시 이, 삼 분 차가운 느낌을 받는 단점이 있어 추운 겨울철에는 사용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겨울철에는 절전 기능을 해제하거나 다른 절전 기능 사용을 권장합니다. 비데 세정 사용 시는 변좌나 온수 온도가 설정 온도로 복귀합니다. 학습 절전. 비데가 사용 패턴을 분석하여 자주 사용하는 시간대에는 변좌 온도를 삼십 도로 유지시키고 사용 빈도가 낮은 시간대는 변좌 온도를 이십오 도로 유지합니다. 온수 온도는 사용 빈도 관계없이 이십 도를 유지시키며 사용 시는 변좌나 온수 온도가 설정 온도로 복귀합니다. 난방 변좌 기능 알아보기. 일명 엉따 기능이라고도 하는데 변좌 안에 히터선이 있어 앉으면 따뜻한, 특히 겨울철에 사용하면 기분을 릴렉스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하지만 온도가 올라가면 사용하실 필요는 없게 되니 변좌 온도를 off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사용 꿀팁인데 변좌는 표면 온도를 삼십오에서 사십 도 유지를 하기 위해 히터가 계속 가동을 하게 되므로 전기 소모가 많으니 절전 기능을 꼭 사용하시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변좌 카바를 닫아놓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야광 기능 알아보기. 센서가 화장실 밝기를 감지하여 어두우면 엘이디 불빛이 켜져서 화장실 불을 켜지 않고도 사용 가능해서 새벽녘에 사용하면 눈부심 없이 사용하게 되어 어르신들에게 호평을 받는 기능이긴 하나 전기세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기 소모는 아주 적답니다. 예를 들어 전기기기의 전원 엘이디 불빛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블루밍 비데가 최초 적용을 한 기능인데 타사들도 고객 반응이 좋아 적용을 하고 있답니다. 스파 기능 알아보기. 좌욕을 할 수 있는 기능으로 수압 세기를 낮추고 온수 온도를 높여 따뜻한 온수가 삼 분 동안 지속적으로 나와 스파 받는 느낌을 주는 기능으로 몸이 피로할 때 사용을 하면 좋습니다. 어린이 기능 알아보기. 수세를 부드럽게 낮추어서 일 분 동안 무브 세정을 하여 보다 넓은 범위 세정을 할 수가 있으며 어린이 체형에 맞추어 노즐이 최대한 앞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클린 배수 기능 알아보기. 비데 물탱크에 물을 강제 배수시키는 기능으로 여행 등 장시간 미사용 시 비데 물탱크에 오래된 물을 버리고 깨끗한 물로 교체하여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클린 배수 버튼을 누르면 고여있던 물을 삼 분간 배수시켜 새로운 물로 교체를 해줍니다. 간혹 노즐에서 물이 떨어질 때 온수를 설정하거나 비데 물탱크에 압력이 차게 되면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 자동으로 물이 배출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간헐적으로 떨어지는 것은 정상적인 것이며 지속적으로 떨어진다면 서비스 받으시길 바랍니다.